최근 사삼 생존 수형인들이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 사삼 특별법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제주지역 국회의원들이 이달 안에 특별법이 개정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말 국회에 제출된 사삼 특별법 개정안의 핵심은 희생자에 대한 배보상입니다. 개정안에는 희생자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보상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제주지역 국회의원들은 일 년 넘게 국회에 계류 중인 개정안을 이월 임시국회에서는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산 추계도 정부에서 제대로 내놓질 않아가지고 에, 법안 심사를 제대로 하지를 못했습니다. 에, 야, 야당에서 이 반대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도민 모두와 함께 같이 힘을 모아야 됩니다.
최근 사삼 수형인들이 무죄를 선고받음에 따라 사삼 특별법 개정안의 군법회의 무효화 조항도 법원의 판결 내용을 반영하도록 수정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 법제심사, 법제실에 어, 관련 판결문을 어, 제출을 했고요. 어, 요약 기초에서 새로운 문안 작성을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삼 유족과 단체들은 특별법 개정을 서둘러 달라고 촉구하는 한편 개정안의 추가 진상조사 등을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꼭 유족이 앞장서서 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말씀을 해주시면은 우리 유족도 어, 정상적인 절차를 밟고 어, 이렇게 대처해 나가는 걸로.
진상규명 사업의 일환으로 수행한 겁니다. 네, 이천십삼 년부터 딱 오 년 걸렸습니다. 재-, 재판 승소하기까지. 그래서 향후도 마찬가지로.
하지만 사삼 희생자 배보상 규모가 일조 칠천억 원대로 추산되는 데다 자유한국당이 국회를 보이콧하는 등 여야의 대치 상황도 이어지고 있어 특별법이 개정될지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